동막역 명의도용 범죄 대응조언. 명의도용 범죄에 대한 대응은 즉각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명의도용 사실을 인지한 즉시 관련된 금융기관이나 기관에 해당 사실을 신고하여 계좌 동결이나 추가 피해를 예방하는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또한 명의도용이 발생한 증거를 가능한 한 빠르게 확보해야 하며 이는 경찰에 신고하거나 법적 절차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피해자 본인의 신분증명서, 이메일, 문자메시지, 인터넷 기록 등은 중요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후 경찰에 사건을 신고하고 수사의 진행 상황을 지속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명의도용으로 발생할 수 있는 경제적 손해를 예방하기 위해 피해자는 신용조회와 관련된 기관에 자신의 신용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피해를 입은 후에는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여 향후 대응 방안을 세우고 만약 피해가 심각할 경우 민사소송을 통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유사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개인정보 보호에 더욱 신경을 쓰고 의심스러운 이메일이나 전화 등을 피하는 등의 주의가 필요합니다.